현대인들에 대한 이야기를 어떤 지금 도심에 심어져 있는 조경수를 보면서 작업했던 작업들이고요. 역사적인 어떤 현장을 찾게 됐는데 그곳에서 그 트럭이 실려가는 조경수들을 이제 보면서 뿌리채 뽑혀서 제 땅에 살지 못하고 다른 곳으로 이주해가는 어떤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어떤 지금 현대인들이 어디에 정착하지 못하고 자기의 어떤 삶의 터전을 찾아서 헤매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이제 보게 됐던 것이죠. 이게 우리의 눈으로 보았을 때 그 조경수들을 보면 정말 아름답다고 보이잖아요. 그렇지만 그들에게는 그게 정말 아름다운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반문을 던져보고 싶고, 그래서 그 조경수 하나하나를 보면서 살아가기 위해서 아주 고군분투하는 어떤 그런 모습을 보는데 우리의 어떤 그 모습을 보게 됐던 것이죠. 제가 이 작업을 한 데가 한 2000년대부터 이제 시작을 했어요. 거의 한 12년인데요. 처음 접근할 때 작업이 이제 흑백톤의 작업들을 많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하나하나의 레이어를 처음에는 20개, 30개 정도 레이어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동양화의 그 먹으로 표현할 수 있는 그 농도 농담의 표현이 자연스럽게 이 겹침으로써 이게 만들어지더라고요. 이 레이어를 그냥 하나의 레이어로 보지 마시고 이 하나의 공간 자체는 시 공간을 넘나드는 어떤 그런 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 작업들은 이제 그 제가 현실에 보여져 있는 어떤 그 아름다운 어떤 풍경 뒤에 가려진 어떤 그런 이야기들, 역사적인 어떤 그런 현장들을 찾아다니면서 작업을 했던 작업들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의 아름답게 보여지는 어떤 그런 공간이 과거에 아주 피비린내 났던 어떤 그런 현장이었었고, 어떤 그런 시 공간을 넘나드는 한 매체로서 이 하나의 겹겹을 이제 사용하게 됐던 것이죠. 필름으로 했다가, 그 다음에 비닐로 했다가, 유리로 했다가, 아크릴로 했다가, 방탄 유리로 했다가, 지금 PC라는 폴리카보네이트까지 많은 어떤 그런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2000년대 중반 들었으면서 이제 그 다른 분들이 보시면서 라이트가 있으면 훨 낫겠다라는 어떤 그런 이야기를 듣고, 그림에 라이트가 들어간다라는 어떤 그런 의아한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근데 그래 한번 해보자 하면서 딱 됐는데 라이트가 훨씬 더 효과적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라이트를 사용하게 됐고, 이 kinetic art라는 게 1960년대 유럽에서 이제 돌풍을 일으켰고, 50년대, 60년대, 그 다음에 일본 같은 경우는 80년대 초. 근데 우리나라는 이상하게 그 kinetic art에 대해서 전혀 그거에 대해서 좀 몰랐다고 할까요? 그래서 진짜 90년대 초에 이제 유학을 갔는데요. 근데 미국에서 그 kinetic art라는 것을 이제 접하게 됐고, 와, 이거다라고 생각하면서 움직이는 조각을 하다가 보니까 이게 하나의 어떤 작품 하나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이제 설치 개념적으로 이제 접근하게 됐죠. 그래서 설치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제 90년대에 무지 많은 생각들을 많이 했잖아요, 미술계. 그래서 이제 설치 미술과 kinetic art를 접목해서 작업을 하게 됐죠. 그래서 90년대, 97년도에 광주 비엔날레 거기에 이제 자전거 270여 대를 천칭에 달아놓고 이제 그 소시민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이제 거꾸로 가는 자전거에다가 놔두고 이제 표현하게 됐죠. 근데 그런 작업을 계속 해오다가 이제 이 필름이라는 것을 이제 접하게 됐고, 그 필름 작업을 하면서 그나마 이제 마음의 위안을 삼으면서 거의 한 4, 5년간 미친 듯이 한 400, 500점 한 것 같아요. 그 한 작품 만든 것보다 돈이 덜 든다 하면서 막 혼자 <laughs> 좋아가지고 막 하다가 이제 재료에 대해서 한 3, 4년 지나니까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아니구나 하면서 이제 그때부터서 이제 그 작업에 대해서 이제 파고들면서 그런 문제들을 이제 찾게 됐고, 지금은 이제 거의 완벽하게 이제 재현해내겠다고 생각하고 있어요.